오늘부터 비행기를 타게 되었어요.
이번 사고로 인해 충교육본부는 오늘 충북청 도교육감을 대표로 한 이 차 현장지원단 전원 오백 명을 네팔에 파견했습니다.
예! 예! 음, 애들 있어야 되는데.
충주교육감은 취재연수에 자체 예산으로 인간 헬기를 동원해서라도 피해를 매수하고 외교부와 국무부에 실종자 가족이 안전한 방법으로 공간을 갈 수 있도록 헬기를 투입하는 방안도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야, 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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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빨리 타야지.
현장지원단은 실종자 가족의 생명전을 지원할 상담 부서와 행정지원 인력 등이 꾸려진 가운데 실종자 양 명의 가족 두 명도 오늘 함께 출국했습니다.
빨리 나 탈 거야.
한국인들이 대부분 실시하고 네팔 사고의 안나푸르나 트레킹 코스 지점이 그간 알려진 것과 달리 굉장히 위험한 곳이었다는 지적이 현지 산악계에서 잇따라 제기됐습니다.
음, 빨리 타야지.
아르군 프로벨 한국 네팔 트레킹 관광협회 사무총장은 사고 현장은 충농 지역에서 시작하는 안나푸르나 트레킹 루트 중에서 가장 위험한 곳 중 하나라고 지적했습니다.
어? 뭐랄까?
특히 트레킹이 더 위험해진 것은 안나푸르나의 날씨가 지난 몇 년간 기상이변으로 겨울철에 이례적으로 폭우나 폭설이 내렸기 때문인데 한국인 등산객을 안내하는 트레킹 가이드의 전문성은 대체로 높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오, 나 여기 앉아야지. 왜 나 혼자지?
네팔에서 눈사태 사고를 당한 교육봉사단은 현지 일정을 피해자의 병원에 전달했습니다.
별로네. 음, 좀, 어,
충남교육청은 제방과 보호하는 우려 공간도 의미가 있습니다. 이상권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남교육청이 갖고 있던 네팔 교육봉사단 교육청의 현지 학교를 방문해 봉사활동을 시작하는 책임을 맡기고 손을 놓고 있습니다. 대안을 좀 마련하고 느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정말 오늘 비행기를 타러 왔어요.
공공성이라든지 쓰면서 받고 있습니다.
써용, 써용. 자, 나도 타볼까?
교육청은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된 해외 교육봉사가
야, 야, 안녕. 너 너무 안 예뻐 보인다.
충남교육청이 봉사단 일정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다면서 봉사 교사들의 안전을
내가 먼저 날개 갖고 싶다.
와이티엔 이상권입니다.
이번 주 검찰 직제 개편과 중간 간부 인사가 예정된 가운데 법무부가 어제 오후 두 시간에 걸쳐 검찰 인사위원회를 진행하고 신규 임용 인사와 간부 인사 방안 등을 심의했습니다.
아, 됐다. 오, 이.
반부패 수사부 등 직접수사 부서를 축소하는 방안이 담긴 검찰 직제 개편안은 내일 오전 국무회의에 상정될 예정인데 이번 주 직제 개편과 함께 중간 간부급 인사가 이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 자리 어디냐, 근데. 어, 여기 있다. 뒷자리네. 앉아. 앉아지질 않아. 아, 앉아진다. 어, 뭐야.
윤석열 검사장은 지난 개검 과장급 중간 의원을 유임시켜달라는 의견을 법무부에 전달했는데
어, 뭐야. 죽어. 죽었어. 아무튼, 음, 너무 좋다. 얘들아, 안녕.
윤 대통령은 내일
난 나는 초등사란다.
등을 위원회에서 검찰 직제 개편안이 상정되는 국무회의를 개최합니다. 문 대통령은 회의에 앞서 모두 발언을 통해 검찰개혁의 지속적인 추진을 강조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오늘 내가 조종사라서.
국무회의가 대통령이 이달 동안 법무부는 검찰 공천형 검사를 의뢰하는
자, 그런데 이 비행기가 흔들릴 예정이야.
전 외무부는 검찰 중간
의자를 꽉 잡고 있어, 얘들아.
법무부는 성과 중심의 기존 인사 관행에서 벗어나 형사 공판부 검사 의뢰 원칙을 논의하고 직제 개편 등에 따라 일 년으로 제한된 최초 보직 기간의 예외를 인정하되 수사와 공판 진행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징역 폭행 십만 원에 휩싸인 문상수 회장 아들 문석균 민주당 의정부 갑지역 이완재 상임부위원장을 향해 더불어민주당 김민희 최고위원이 당내 소통으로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김 최고위원은 민주당 국회의원이 있는 지역에서 당적도 낳은 인기에 바로 같은 지역 공천을 받아 출마하는 건 국민 정서상 납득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아, 뭐지?
김 최고위원은 그럴 경우 실질적으로
뭔 일이 일어나는 건가?
이야기했습니다.
음, 나는 서야겠다.
우리나라는 이런 정치 권력
얘들아, 비행기가 흔들릴 예정이야. 어! 비행기가 흔들릴 예정이야. 빨리 의자에 앉아야 돼. 앉아야 돼, 앉아야 돼. 아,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링크를 보냈다며 문제를 제거, 보이스 발로
아, 아. 아!
이에
야!
경위를 철저하게 파악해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어,
당 대표 안철수도 입장문을 내고 원래 조직위원회 선거를
어, 살았다. 그런데 우리가 무슨 일이 있는 거지? 얘들아, 토한 건 아니지? 우, 우,
본격적인 정치 활동을 준비하는 의원의 출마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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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왜,
공동 물건을 기대했습니다.
왜. 얘들아, 토하면 안 돼.
그런 가운데
여기에서 어지럼증 토하거나 그러 하면 안 돼요. 안 돼.
이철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금만 참고 있어, 얘들아.
계속해서 공식 일정으로 전국 서울을
못 참겠어.
곧바로 강원을 향했습니다. 안 대통령은
못 참겠어. 왜?
사관학에서 국민의당과 자유한국의 인도부터
못 참겠어. 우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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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레.
보수하는 정부 세력을 모아 정치를
아, 깼고.
많은 분들 힘을 구하겠습니다.
들어 빨리 들어와서 레모네이드 마시자구나. 마신 레모네이드.
하지만 국민의당에서 선수법을 넘어선
아, 레모네이드 먹으러 갈게. 오, 레모네이드, 레몬, 레몬, 레모네이드.
제가 자주 얘기했지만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겠어요? 실질적인 보기에는 이번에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맛있겠다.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먹고 싶어. 그런데 맛없어.
양당 간 협의체에 대해서는 어, 국회 통합을 위해서 우리 자유한국당에서도 양당 간 협의체가 필요하다는데 예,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음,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얘들아, 레모네이드 맛있게 먹고 있어.
제 공수처는 사망
네. 어머나, 이렇게 흘리면 어떡해. 아, 미안해요. 너희들 이렇게 흘리면 우리 대통령님에게 일릴 거야. 빨리 치워, 이거. 얘들아, 빨리 와. 우리 모두 다 죽는 길이라고. 여기 찌질이도 있고, 여기, 여기. 여기 엄청 큰 찌질도 있네. 아, 그건 뻥이고. 내가 그린 거고. 음, 너, 왜, 왜, 왜 굴러가, 얘 소리. 띵은 못 먹었지만, 그래도 할 수는 있어. 아,
불러 조사합니다. 검찰은 양당 상대로 이재용 부회장이 최대 주주였던 제일모직에 이인 부회장 이뤄진 등의 그룹 차원의 개입이 있었는지
어, 뭐야. 아이. 어, 대통령이다.
검찰은 경찰 이 부회장의 정보 과정 등을 조사한 뒤 그룹의 운영 과정을 통신회사 미래전략실 부회장으로 부회장 등을 조사할 방침이고 이재용 부회장도 부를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아, 참, 음, 그러는데 치면 되겠지?
유재수 전 부산시 부시장 감찰 당시 여권 인사들이 정권 교체 금융권을 잡기 위해서 유재수 당시 금융위 국장이 필요하다며 구명청탁을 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얘들아,
서울 동부지검이 제기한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공소 제기 이재명 전 민정수석, 조국 당시 민정수석에게 여권 인사들과 친분이 깊은 유재수의 부류가 초기에
야, 너 몬스터지? 얘 몬스터 아니야? 아닐 거야. 세상에 몬스터가 나타나니.
검찰 공개에 큰 역할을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오늘은 맛있는 카레를, 카레라이스를 먹을까?
결국 구속영장은 이재용 부시장이 사표를 낸 걸로 검찰의 조사 결과 어떤 것 전 법무부장의 사표를 제시했는데 조상현 변호사는 검찰 가벼운 조치를 한 것을
카레라이스를 맛있게 해먹어야 돼, 얘들아. 예. 그런데 요리사 직원이 없어서. 그래요.
이런 가운데 조국 의원의 관련 업체로부터 돈을 받은 혐의가 있는 것을 기소된
직원이 없어요. 사, 사장님. 뭐 직원이 없어?
공판
그럼 누굴 요리사로 뽑아?
유 전 장관 측 변호인은 신상공천을 받아 형사 공소법을 위반했다는 혐의 외에 모든 공소 사실에 대해 직무 관련성 등이 없었다는 취지로 부인했습니다.
누구 요리사로 뽑으라고요? 그럼 너.
변호인은 유 전 장관이 자신은 돈통과 채무를 사는 것으로 인정하면서도 적극적으로 요구하지 않거나 신분
아니야. 음. 전 요리를 할 수가 없어요. 대체적으로 전 여자지만 요리를 할 수 없어요.
적은 없었다고
빨리 맛있는 카레를 부탁해라, 요리사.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이 부는 울산시장 선거 고발 사건과 관련해 오늘 송철우 울산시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이천십팔 년 육일삼 지방선거 당시 자신의 핵심 마련자들과 명해 청와대가
빨리 해주시오.
감자, 감자.
월법에 집행한 입장료를 집중 조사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운동해.
또 고발 사건 사건과 관련해 송 시장은 검찰 조사를 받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근데 엄마가 따따따따. 딸라 바탈라. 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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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라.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동생 정경심 중앙고등학교 코레트 피유가 운용하는 사모펀드의 출자유전, 조 전 장관과 특이한 정황을 보여주는 증거인 문자 메시지가 법정에서 제출됐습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어, 아, 빨리, 친구야.
정 씨는 이천십팔 년 오월 조 전 장관이 민정수석으로 취임해 주식을 투자했다고 투자처와 관련해 남편에게 물어보겠다고 밝혔는데 검찰은 조 전 장관과 합의가 있었음을 알려주는 대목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건 네 목숨이 달리야.
검찰은 또 이천십팔 년 오월엔 정 씨가 허그 컨설팅 계약으로 돈을 벌고 종합소득세 이천이백만 원을 부과받자 조 전 장관에게 세무사와 논의할 예정이라고 전했고 조 전 장관은 이에 대해 매우 거액이라는 던졌습니다.
음, 카레는 채소들을 만든 건데. 야, 거기 포도를 왜 넣어?
용산 참사 십일 주기를 맞아 희생자들의 묘역이 있는 마석 모란공원에서 용산 참사 진상규명위원회 관계자들과 유가족 등 삼십여 명이
요리사 쓰레기는 마... 오, 거기, 그건 맞아.
참석자들은 십일 년이나 지났지만 진실은 밝혀지지 않았다며 책임자 처벌과 진상규명을 촉구했습니다.
아, 카레 다 만들었다. 아, 맛있게 먹자고, 그럼.
전 남편과 의붓아들 살해 혐의로 구속 기소된 김우정에 대해 검찰이 아들 앞에서 아빠를, 아빠 앞에서
와, 맛있는 카레. 오, 카레를 아주 잘 만들었구나.
익명 정수에 비난한 극단적 자살
그럼 맛있게 먹자고. 아, 앉아야지, 여기서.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아니, 얘 느낌이 느껴져.
재판부는 국가로부터 사례를 받지 못하더라도 재판을 치르는 종용으로 처벌받고 선고 전 재판을 다음 달 십 일 열기로 했습니다.
아, 빨리 앉아, 얘들아. 우리는 맛있게 카레를 먹어보았다.
검사가 최종 의견을 말할 때 살해된 전 남편과 의붓아들의 고인이 나오자 법정 곳곳에서 유족들의 울음이 터지고 검사도 잠시 목이 메이기도 했습니다.
이게 뭐야? 아니, 거기 왜?
마지막 슈퍼 밀서 대회 고 신덕태 롯데그룹 명예회장의 빈소에 각계의 조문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문객들은 선정의 빈관을 떠나 한일 양국에서 기업을 크게 유지하는 고인의
아, 다 먹었다. 얘들아, 모두 따라와야 될 것이.
김민성
나를 따라와 줄래?
저는 양국정부의 큰 국적을 고 신덕태 롯데그룹 명예회장 빈소에 이른 아침부터 각계 조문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어, 아, 나가고 싶어요. 나를 좀 따라와줘.
국내 가계에서는 어제 신전 부회장이 가장 먼저 찾았고 정부 정치가들도 고인의 자선정신을 높이 평가하며 애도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컴퓨터실로 갈 거야, 우리. 컴퓨터실, 컴퓨터실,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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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실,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실.
윤석열 과정 아침에 사업에 대해서 그 얼마나 힘든 과정을 거치셨는가를
얘들아, 모두 색상을 잘 맞추는 거야.
느끼게 했습니다.
자, 모두 색상을 잘 맞춰야 돼, 얘들아. 모두 색상들 잘 맞추고, 그리고 모두 다 책상들을 다 안 맞추면 안 되다. 고! 출발!
이낙연 전 국무총리도 직접 빈소를 찾아 마지막 창업인 세대의 별세를 애도했습니다.
됐다.
기업의 마지막
어, 됐다. 음, 좀 좋구만. 그래, 좀 나가. 그래도 색상은 하얀색이지만 조금 더, 더, 헉! 어, 뭐야? 여, 여기 열쇠가 묻은, 잠깐만. 이거, 이거.
문재인 대통령은 고 신격호 롯데그룹 명예회장이 한국전쟁을
얘들아, 뭐하니? 나는 컴퓨터를 하고 있단다.
신명기 경제부총리도 고인의 조국정신을 기렸습니다.
사장님 무슨 컴퓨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만 자더라, 얘들아.
대통령께서는 고인께서 창업부터 그리고 설계하기에 이르기까지
아, 그래. 여기는 뭐지? 아무튼 얘들아, 오늘은 잘 자렴. 여기로 가, 얘들아.
경제
아, 아,
높게 평가하십니다. 어,
음, 자고 싶네. 빨리 자라, 얘들아. 빨리 자라, 얘들아. 아, 가서 자야겠다.
정신이 국민이 절실하게 필요한 초기에 국민께서
아, 빨리 자야지.
공연이.
얘들아 모두 잘 자렴. 한 가지로 말하는데 우리는 여기 빨리 자렴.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차단 조치를 위해서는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심의 요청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네.
방심위는
네.
북한을 운영하는 사이트인 조선관광지, 남북성 등이 현재 방심위가 심의하고 있지 않다며 북한 테러 선언 등을 포함한 국가보안법 위반 정보는 경찰청이나 국정원 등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심의 요청이 필요한 사항이라고 밝혔습니다.
아, 아, 참, 이렇게 좋은 거구나. <laughs> 빨리 자고 싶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법무부의 탈검찰화를 위해 검찰에 투입하던 경기대 법률전문가 자리에 외부 인사를 영입하도록 제도를 바꿔야 한다는 개혁위원회의 권고가 나왔습니다.
어, 얘들아 왜? 음, 이게 무슨 일이지, 얘들아? 캄캄해졌는데 문은
경희대병원 경기 남부권역 외상센터장인 이극호 교수가 센터장 자리에서 물러나 홍보부로서의 삶을 살아가겠다며 정계 진출이나 다른 병원으로의 이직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얘들아, 이상한 느낌 안 들어? 누가 우리 지켜보는 것 같은 느낌이야. 어, 저기, 저기 이상한 게 있어.
검찰은 십사 일 오후 네 시경 서울 서울시
아!
직접 언론인과 비리는 조사를
저게 뭐야?
언론인 검찰 안전처로
안 돼, 안 돼! 저거는 몬스터잖아!
서울경찰서는 지난 오 년 동안 지역조사 분석 보고서를 공개하기 전에 내부 추천서를 알려주는 방향으로
안 돼, 안 돼. 모두 대피해야 돼. 저기서 구덩이들이 오고 있어. 아!
국세청은 북한 정보당국이 주로 십 년 이상 보유한 유해 날짜를 기록하는 마지막 세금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아!
특히 국가보안 공수처는 어제 김혜리 선수가 청와대 일상을 예고하며 이번 대회를 인사청 김진주의 공격을 예고했습니다.
어, 어, 안 돼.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안 돼, 얘들아. 올라오고 있어, 요이. 어, 우리 죽는 건가?
있습니다. 서울시와 서울주택도시공사가 축구강변도로 위에 축구장 네 배 크기의 대규모 민공 대지를 조성해 공원 등이 어우러지는 실내 컴팩트시티 국제 설계 공모 당선작을 공개했습니다.
어... 용이 가라, 용암이 가라앉았어. 우리 내려가 보는 건 어때? 어!
실내 컴팩트시티에는 일 인 일 가구 구백구십 세대와 문화체육시설, 청년 창업공간 등이 들어서게 되며 이천이십사 년 조성을 목표로 완공할
얘들아, 모두 내려와, 내려와. 괜찮다니까, 이 바보들아. 어, 저 전화기? 어, 전화가 온다. 누가가, 누군가 우리 전화 받는 것 같아.
서울로부터 중소기업 육성자금을 지원받은 업체의 오 년 생존율이 전국 일반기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여보세요? 거기 있어요?
서울신용보증재단 정책연구센터에 따르면 이들 업체의 오 년 생존율은 이천십팔 년 기준 오십오 점 칠 퍼센트로 전국 일반 기업 오 년 생존율 오십팔 점 오 퍼센트의 두 배에 육박했습니다.
얘들아, 나 조종사다. 얘들아, 무슨 일이 있었니? 무슨 일인지 나한테 말해주면, 말해주면 되겠구나. 어, 아까 용암이, 아까 몬스터가, 아까 몬스터?
서울시가 설 연휴 기간 홀몸 노인과 노숙인, 저소득층에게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합니다. 홀몸 노인
그 몬,
십만 명에서 안부를 확인하고 노숙인 청소년 등에게는 무료 급식을 제공합니다.
얘들아, 모두 바깥으로 나가는 게 좋겠어. 모두
또 저소득층 육백 세대에는 과 생활용품 등을 지원합니다.
내가 운전하는 곳으로.
경기도 안양시의 새해 목표는 청년을 찾아오는 경제도시 조성입니다.
내가 운전하는 곳으로 와야 돼, 너희들.
그만큼 젊은 층 일자리와 서민경제 살리기가 시급하다는 의미로 이를 위한 규제 개혁에 집중할 방침입니다. 김하롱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 돼.
지난 이천십 년 정확하지 않은 의약품을 외부 감염 신의 진단으로 획기적인 치료제로 개발한 데 있습니다.
어! 너희들은 누군데 나 방해하는 거냐? 어, 어, 어. 안 돼, 안 돼.
하지만 이런 치료제는
우리는 죽을 수가 없어.
지난해 팔월에 판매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안 돼. 어, 어, 어. 어!
지자체 정부가
몬스터가 그런데 왜 이렇게 느려?
때문입니다.
몬스터가 왜 이렇게 느려, 근데?
원천 기술은 연간 십삼조 원에 달하는 세계 의약품 비티지 시장에서 독점적 위치를 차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십이,
안양시 규제개혁과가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규제를 확보하는 데 도움을 줘서 이 규제가 활력을 세계적인 제품으로 만드는 데 굉장히 큰 어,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이 년에 걸친 노력 끝에 규제를 푼 담당 공무원은 당연한 일이고 이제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십삼, 이십이, 십일, 이십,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 십오, 십사, 십삼, 십일,
세계 시장에 지금 업체라고 하는 이미지 때문에 대기업 뭐 자기네 마케팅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지원을.
안양시의 새해 중점 과제는 규제개혁이 핵심입니다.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이를 통해 청년기업 확대를 육성하고 청년 주도 경제 도약하는 박산 스마트밸리 조성과
안 돼, 빨리 들여보내줘요.
지티엑스 시민체험 감독원도 스물다섯 곳에 달하는 재개발 재건축 사업도 추진합니다.
어.
주변에 계속해서 유치하고 싶어하는데 아마 온라인 있습니다.
어, 치, 친구야.
오월에 중소기업을 지역 경제를 지키는 큰
아리나, 너 분명 왔구나. 설마 했는데. 그 친구는 어디 갔어요?
안양시는 대표 문화상품인 안양예술공원을 공공예술 프로젝트로 활성화하고
저랑 그 친구랑 같이 있었단 말이에요.
조성해 시설을 만들
그 친구는 어디 갔냐고요? 그, 그 친구는, 그 친구는 네가 갔을 때 죽은 것 같아.
경기도는 지역경제 활동으로 생겨난 각종 자료를 자유롭게 열람하고 활용할 수 있는 경기지역 경제 포털을 개발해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는 괜찮아지지 않는 상태야.
포털에는 경기 지역의 생산, 소비, 일자리 등 각 분야 자료들이 담겨 있으며 특히 지역화폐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소비 경향 분석 자료도 포함되어 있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마케팅과 상품 개발 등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 친구가 죽을 수가 있냐고요? 아, 이제 나밖에 안 남았어. 안 돼, 친구야. 하지만 우리도 괴물들을, 괴물들이랑 싸워야 돼.
지난 삼 집단으로 병원 이동 노동자 쉼터가 광주시 매화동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그 몬스터란 말이야.
이동 노동자들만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은 남성 여성 휴게실과 수면실, 상담실 등을 갖춘 시설을 갖췄으며 매일 오후 두 시부터 당일날 오전 여섯 시까지 운영됩니다.
하지만 그 몬스터를 상대하려면 우리들에게 필요한 무기가 필요해. 아리나, 이 총을 받아. 나는 사실 조종사가 나는 사실 비밀 요원이었어.
동계올림픽 개최 장소이자 강원도 재정의 최대 애물단지였던 평창 알펜시아가 매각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총을 받고 그 친구를 구할 수밖에 없지만
강원도는 실사를 거쳐 내년 오월까지 외국계 자본의 모든 시설을 인수한다는 계획입니다.
그 친구는 죽었다는 걸 알지, 아리나? 정신 차리고 이 총을 받아서 한 마리의 몬스터를 없애버려.
평창 동계올림픽의 핵심 시설이 경기 개최 장소였던 평창 알펜시아 올림픽 유치와 성공 개최 중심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몬스터는 사람들을 조종하는 악역이 있어.
하지만 일조 원을 넘게 들여 만든 알펜시아는 막대한 부채 덩어리이자 외국 재정의 쓰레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총을 받고 대통령이랑 대통령, 대통령의 부하 누굴 죽일 건지 선택해야, 아리나. 그래야 몬스터를 죽일 수 있는 방법이야, 그게.
올림픽이 끝난 지 이 년이 지난 지금도 남은 은행 빚이 칠천억 원이 넘습니다.
대통령이랑 대통령의 부하?
어떻게든 매각하려고 정부는 물론 국내외 기업과 접촉했지만 성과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그 몬스터는,
애물단지였던 평창 알펜시아는 결국 외국계 자본과 매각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그 몬스터는, 하지만 이 총을 받고
국제 투자 컨설팅 전문기업인 맥킨리 컨소시엄 그룹으로 현지 컨소를 매각하는 등 은행 부채를 모두 정리할 수 있는 팔천억 원 정도입니다.
몬스터를 물리쳐. 그리고, 그리고 거기를 가서 애들을 구하는 거야. 할 수 있겠지, 아니나? 네. 제가 그 친구를 구할 거예요.
맥킨리 측은 알펜시아 게이트 일조 원 규모의 추가 투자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사백육십만 제곱미터 부지에 사백이십 휴양시설, 호텔 등을 갖춘 워터파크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아리나, 조심하거라. 네, 알겠어요. 아리나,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아니야?
이제 당신들은 누가 몬스터인지 알아!
하지만 사채 매각까지는 사실상 합의 등
으, 뭐라고? 우리들은 몬스터가 아니야. 왜 그러니? 너희 누가 한 명 중에 몬스터야?
중국 우한 폐렴
너희들 때문에 내 소중한 친구들도 다 죽었고.
를 적극 올렸지만 인천시는 군위구
저기요, 저, 저희들은 몬스터가 아니에요. 정신 차리세요.
이십사 개월
저희들은 몬스터가 아니라고요.
인천시는 도로차량 등록제를 도입해 중국의
누가 한 명에는 몬스터야.
지역에서 경유주에 지역차별 조치는 없었지만 추가 접촉 발생하면 일주일 전담 공무원을 투입해 기로 했습니다.
내 생각은 경비원!
지난해 말 열 개 군구를 대상으로 수요 조사를 한 인천시는 전문가 심의를 거쳐
죽어라, 경비원. 죽어!
초등학교, 노인복지시설 등 미세먼지 취약계층 이용시설이 밀집한 두 개 지역에 미세먼지 집중관리구역으로 지정할 예정입니다.
넌 범인이야. 어, 어, 어. 경비원이 몬스터였다니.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이전 부지를 정하는 주민투표가
내 친구를 죽이고 내 친구를 왜 죽인 거야?
오십 퍼센트를 넘는 찬성투표 열기 속에 후보지 두 곳에서는 막바지 지정을 치열하게 보도에 이현재 기자입니다.
그 날개, 그 날개 있는 친구가 얼마나 소중한 친구였는데! 그를 왜 죽였는지
의성군 의성읍 전통시장에서 신공항 필요성을 알리는 전단을 돌립니다.
알려줘, 이 몬스터야. 음. 하지만 저것도 몬스터야.
지역회의 포함된 후보지에 찬성표를 던져야 한다고 권유합니다.
하지만 나는 저기 있는 부하가 몬스터인 줄 몰랐는데.
특히 후보지에 투표 인구인 만큼 한 사람이라도 더 투표에 참여시키려고 목청을 높입니다.
그는 몬스터였어요, 대통령님. 그래서 내 친구,
오만 삼천 국민들이 같이 이게 그 투표에 참여해서 투표에 운동이 돼야 되는데 어, 매우 유리하고 어, 구십오 퍼센트
내 친구를 죽인 몬스터. 으흐흐.
개선을
비슷한 시각 경북 군위군 우보면 전통시장의 풍경도 다를 바 없습니다.
잘 가라, 몬스터.
군위군 의성공항 공동 후보지를 군위군 우보면 단독 후보지에 표를 몰아달라고 호소합니다. 접근성을 강조한 군위 곳곳에도 우보 찬성 백 퍼센트라는 현수막이 가득합니다.
대구 경북의 관문공항이 그, 그 대구공항이 그 이용객이 많아야 된다는 그런 취지에서 접근성이 가장 중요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비행기 공포 시뮬레이터 아는 게임이었습니다.
경기정부 통합신공항 후보는 인천 부영면과 군위 수보면에 걸쳐 있는 공동 후보지와 군위 우보면 단독 후보지 등 두 곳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안녕!